시방삼세 제망중중 무진삼보자존 불사자비 희작정명허수 난감상매소수공덕회 해양삼처 실험만 천하태평 법륜전 법륜상전어 무궁국계항하느 만세시사바세계 남섬부주 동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밀양시 하남읍 수살리 서말리사 강정사 수월 도량원화금자 지극지정성 정이월 초하루 불공기도 발원제자는 경북안동시 대화동 이백일의 칠번지 정묘생 김태연 보채 서울 송파구 잠실오동 주공아파트 오백이십삼 매 천삼백삼 호에 거주하는 신유생 김혜령 보채 갑자생 김보정 보채 서울 강남구 개포동 개포단지 주공아파트 백십칠 동 삼백일 호에 거주하는 정사생 정민수 보채 개생 전지민 보채 개생 전민조 보채 부산 북구 화명동 현대 이 차 아파트 이백육 동 천이백이 호에 거주하는 갑자생 김주영 보채 신운현 김진정 보채 경북 경산시 함양면 신대리 오백구십오 번지 피아노 이백이 호에 거주하는 계생 이현 보채 헐죽생 김은희 보채 부산 강서구 대저이동 이백 이천십사에 십삼 일 번지 삼통삼반에 거주하는 김희생 신화석 보채 계생 장미라 보채 경기도 용인시 상현동 만연상마을 상용 일 차 아파트 칠백이 동 일 동 팔백일 호에 거주하는 임술생 남지연 보채 임술생 송성문 보채 서울 도봉구 상문사동 금호 이 차 아파트 이백육 동 팔백팔 호에 거주하는 신유생 김준우 보채 갑자생 임연정 보채 부서울 강남구 개포동 개포 일 단지 주공아파트 백십칠 동 삼백일 호에 거주하는 정사생 정민수 보채 계생 정지민 보채 울산 남구 야음동 신성파크 팔백일 호에 거주하는 임술생 이성욱 보채 임술생 권은정 보채 경남과 경기 하남시 배알미동 백이십육의 이 번지 경신생 유영민 보채 임술생 권정림 보채 서울 동작구 흑석삼동 육십구에 백육십육의 중앙빌라 삼백일 호에 거주하는 경신생 신명석 보채 김희생 장현나 보채 서울 강북구 수유동 육십사십구의 삼 번지 사통 오반에 거주하는 경시생 유동건 보채 경신생 유김유빈 보채 경기 안양시 동안구 비산삼동 천십이에 천이십팔 성문아파트 천삼백구 호에 거주하는 신유생 봉상윤 보채 계생 황명경 보채 인천 남구 학익이동 신동아파트 삼동 백오 호에 거주하는 갑진생 신재선 보채 갑자생 조명희 보채 인신생 신의연 보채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오천일이 이백칠십에 이십일 번지에 거주하는 갑진생 이기수보채 갑인생 이유희보채 서울 서대문구 홍원이동 이백육십오에 백이십육 번지에서 거주 개축생 정성근 부채 일본 후코현 이타미시 구화처 일촌의 삼의 십삼 번지에 거주하는 헐묘생 이아미 부채 대전 동구 천동 후원시 아파트 백이동 천육백이 호에 거주하는 신해생 사월 사일생 유정민 부채 서울 광진구 자양일동 칠백구십팔에 십일 번지 이백이 호에 거주하는 헐묘생 한존수 부채 무오생 십일월 십일생 이창년 부채 서울 동대문구 장안동 사백사십이 일 번지 파라구 아파트 백오 동 오백일 호에 거주하는 경신생 홍성래 부채 병진생 조소영 부채 대구 달서구 월성이동 주공아파트 이백오 동 팔백십육 번지에 거주하는 을축년 을축생 김진현 부채 충남 보령시 동대동 팔백사십육에 일 번지 대천지물장식에 거주하는 이민생 정종모 부채 정묘생 김수린 부채 울산 울주군 범서구영리 주공아파트 백일동 팔백사 호에 거주하는 김관수 부채 무신생 김영희 부채 광주 남구 봉선동 한국아델리움 백일동 삼백사 호에 거주하는 개생 김원식 부채 임술생 홍지연 부채 경기 의정부시 신곡이동 백팔에 십사 번지 신명석화 이부 백일동 일백일 호에 거주하는 을축생 김현수 부채 병인생 고혜연 부채 울산 북구 양전동 오백삼십구에 이십오 번지에 거주하는 정사생 음자연 부채 경신생 이수미 부채 서울 도봉구 방학일동 대상현대아파트 이백이 동 천칠백일 호에 거주하는 개축생 송치수 보채 병진생 이연수 보채 서울 광진구 구이동 육십사의 삼십오 번지에 거주하는 김희생 진봉기 보채 김희생 박선희 보채 갑신생 진성모 보채 서울 강서구 공항동 육십오의 일 번지 삼백일 호에 거주하는 무오생 김성현 보채 병인생 진소영 보채 경기 평택시 안중읍 금곡리 우림아파트 백오동 삼백오에 거주하는 계생 전유고 보채 을축생 공혜진 보채 공혜진 보채 부산 사구 신평이동 오백구십사의 오 번지 이층 첫째 집에 거주하는 금병 재용현보채 정사생 김혜진 보채 인천 남구 학익동 하나 일 차 아파트 백이동 천팔백일 호에 거주하는 김희생 장정한보채 김희생 신진아보채 경기 김포시 시우동 농장마을 신안아파트 백오동 천삼 호에 거주하는 병진생 김민주보채 대전 중구 태평이동 동양아파트 이백일 동 이백일 호에 거주하는 기사생 성후양보채 서울 송파구 송파이동 백팔십삼의 십칠 번지 이층에 거주하는 계생 건청보채 인천 남구 주안사동 천오백오십구의 십 번지 대일맨성 가동 사백일 호에 거주하는 경신생 장육미보채 서울 광진구 광장동 광장고시원 사십오 부 삼백이십구의 일 번지에 거주하는 김희생 김민지보채 서울 광진구 자양동 육백십육의 오 번지 백이 호에 거주하는 김희생 이하나보채 서울 은평구 역촌 일동 일의 이십팔 번지에 거주 정사생 민예신보채 서울 서초구 양재 일동 십삼의 십이 층에 고네크 네트워크 주식회사에 거주하는 계생 김연희 보채 광주 서구 농성이동 육백사십육의 이십팔 번지에 거주 병인생 박건희 보채 서울 동대문구 희경동 백오십칠에 삼십이 번지에 거주하는 경신생 이수연보채 울산 중구 복산이동 성지아파트 백일 동 오백이 호에 거주하는 갑자생 근현아부채 서울 구로구 구로 삼동 천백삼십이에 십사 번지 주내오 빌딩 팔백이 호에 거주하는 얼죽생 정하영보채 경기 허강시 삼동 백구십에 이백십육 번지 신강월드 삼차 아파트 사백이 호에 거주하는 김희생 박정희 보채 서울 노원구 상계 삼동 불암대림 아파트 이백사 동 구백일 호에 거주하는 김희생 임지선 보채 순천 계양구 작전동 팔백육십육에 이십일 번지 현대빌라 오동 비공이 호에 거주하는 임술생 김도영 보채 서울 양천구 북삼동 육백구에 이 번지 이백일 호에 거주하는 계묘생 김나영 보채 부산 남구 용호동 에스케이유 백팔 동 삼 삼천팔백오 호에 거주하는 주식회사 마이템플에 거주하는 금경을사생 안장욱보채 공명인자생 윤영아보채 무자생 안채원 부채 일체 권속 각각 등보채 이차 인연공덕 강몽불보살님 도량교주 관세음보살님 가오지 묘력으로 삼세인가 제장업장 마장장애 영리 소멸하고 악인은 멀리하고 선인은 상봉하고 복덕은 구족하고 부부는 화합하고 자손은 장성하고 가후는 번성하고 심중에 착한 소구소망 성취지 대원 마반야.